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오늘 여기 시골 왔거든요. 시골. 근데 여기가 시칸드라 라오라고 하는 도시, 시골, 아니, 뭐래? 시칸드라 라오라고 하는 곳이고요. 아그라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네, 위로 올라가면 있습니다. 약간 농촌 체험? 약간 캠핑처럼 농촌 체험 하고 싶다고 했더니 저희 매니저가 친척집이 있다고 해서 같이 왔어요. 같이 왔는데 와, 생각보다 더 농촌이에요. 더 농촌. 전기는 다행히 있는 것 같고 뭐 가스레인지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보니까 아궁이 떼서 그렇게 요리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체험해 보려고요. 어떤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저도 오늘 뭘 할지 모르겠어요. 뭘 할지 모르겠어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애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애들이. 여기는 보니까 외국인들이 안 오는 곳이죠. 그러니까 예, 관광지도 아니고 뭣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 동네 사람들은 외국인을 보는 게 아마 거의 처음일 거예요. 제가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아까 길을 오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진짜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 눈이 막 동그래져요. 저게 누군가 막 웬 이상한 사람이 있으니까, 색깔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이상하니까. 예, 그래서 일단 한번 구경도 조금 한번 해보고 여기 동네도 한번 걸어볼게요. 기회가 닿으면, 예, 기회가 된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트랙터입니다. 트랙터 타야 돼. 트랙터 타래. 오케이, where I can sit?
This side.
Okay.
This side is comfortable. This side is comfortable.
Comfortable.
Okay.
Back side? Okay. Let me. <laughs>
यहाँ भी सही आ जाएगा,
Okay, so, oh, can you hold this? Where I sit?
कोई दिक्कत नहीं।
No, no, but yeah.
जहाँ पर कहते पैसा बिछा ले यहाँ पर
어고.
खड़े जाएंगे हम।
वो डाल दे रहा
ये पे जाएंगे।
Oh, wow.
है।
Nice.
जो डह गए ये।
<laughs> Nice.
मैं सोचा Engine कोई भाई motor water.
Yeah.
Seat पे ऐसी वो ना रजाई।
<laughs> Can you say hello? <laughs> 여기 온 기념으로 트랙터 태워주겠다 해가지고요. 좀.
हाँ
와, 이거 뭐 GTA도 아니고. 아니, 트랙터에 블루투스가 달려 있어요. 요새 트랙터는 다 이런가? 대박이다. 트랙터에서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우. 일할 맛 나겠다잉. <laughs> 아, 오케이. 농부의 모습. 와, 엄청 넓어. 미쳤다. 엄청 넓다. 귀엽죠? 애기들.
कहीं हो नहीं रही अभी, कहीं हो नहीं रही होगी मोटर।
चढ़ा दे बाबू।
농가를 걷고 있는데, 와, 농지가 엄청 커요. 와우.
बड़ी हो जाती होगी फिर वो लगा देते होंगे।
와우.
बड़ी हो जाती होगी मटर, फिर वो लगा देते होंगे।
<laughs> 우와, 길이 좁아.
तो इसका
길이 좁아. 지금 농촌길을 걷고 있습니다. 시골길을. 논밭은 다 어디 가나 비슷비슷한 모양이에요. 한국이든 인도든. 네, 크게 뭐 별 다른 차이점을 못 찾겠어요. 여기 공기가 너무 좋네요. 공기가 너무 좋아서. 아, 겨울철 되면 북인도가 좀 공기가 되게 안 좋거든요. 그래서 목이 아프거나 코가 막히거나 그러는데, 아, 여기는 공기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맑은 공기 실컷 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물이 나오고 있어요, 물이. 오, 기분 좋아. <laughs> 안 차가워요. 안 차갑고 기분 좋은 온도? 예. 들어가도 별로 춥게 안 느껴질 정도의 온도인 것 같아요. 되게 좋습니다. 도착했다.
सही है, मॉडल बढ़िया। 116 है।
우와, 대가족이다, 대가족. 여기 옥상 올라왔거든요. 옥상 올라왔는데 view도 되게 좋네요. 이거 그거다. 그 솥동. 솥동 이렇게 뭉쳐서 아궁이에 넣어서 이렇게 불쏘시개로 쓰는 거. 그러니까 장작이죠, 장작. 연료로 쓰는 네, 솥동 덩어리. 이거 뭐라고 해야 돼 도대체. 네, 뭐 하여튼 뭐 솥동으로 만드는 거시기 뭐시기입니다. 네네. 물소입니다. 네. 아, 이 똥을 가지고 아까 그걸로 만드는구나. 이야, 여기는 뭐 소가 엄청 많네. 몇 마리야 이게 다? 10마리 넘을 것 같아요, 소가. 와, 대박. Yeah, only just walking like 인도 시골의 모습입니다. 네, 저렇게 지붕도 있고요. 지붕에 소똥 있고요. 소다 소. 뒤에 애들이 엄청 따라오고 있어요, 지금. 장난 아니. 아마 외국인을 처음 보는 거라서 애들이 되게 신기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예, 엄청 엄청들 따라와요. 아, 민망하다. 부담스럽다. 아그라에서 한 80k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그런데 2시간 반 걸렸어요. 아마 길이 안 좋아서, 뭐 생각보다 길이 안 좋지도 않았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뭐 고작 80km 오는데 2시간 반이 걸리니까. 이야, 동네 구경 났다. 제가 되게 신기할 거예요, 지금. 엄청 신기할 건데 동네 소문 다 나겠다. 이상한 사람 와 있다고. 애들이 계속 따라와요. <laughs> 애들이 계속 따라와. <laughs> Hello. Hello. <laughs> Okay. Okay. Yeah, I think we can go back.
Okay.
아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Wow. Hello, guys. Hello. <laughs> 네, 그런가 봐요. 네. 이렇게.